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산지게차 3톤이고 3단 마스트 side shift 달린 지게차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side shift 달려있고 3단입니다. 3단이고 타이어 앞뒤 에어 타이어고 트레이드 아주 좋습니다. 자, 뒤에도 보실까요? 그렇죠. 깨끗하죠. 캐빈은 없습니다. 캐빈은 없고 3스풀에 누유되는 곳 없습니다. 자, 누유되는 거 없죠. 상태 깨끗하고요. 사용시간도 짧습니다. 사용시간도 3725시간 되어 있고요. 엔진 한번 보실까요? 엔진. 자, 엔진 보이시나요? 깨끗합니다. 오일 새는 거 없고요. 라지에이터 깨끗하죠? 아우, 깨끗합니다. 내부도 깨끗하죠? 전 차주분께서 아주 깨끗하게 타시고 저희한테 들어온 3단 지게차 깨끗합니다. 이거 가져가시는 분 작업장에 바로 가져가셔서 쓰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정비 다 끝났고 도장 상태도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자, 이거 가져가시는 분은 정말 땡 잡으시는 겁니다. 자, 차량 문의는 010-7407-8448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 차량 대기 중입니다. 이상입니다.